아니, 그래서 저는 어, 최소한 언론이나 전문가들이 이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어, 그들이 얼... 그러니까 또 하나 뭐냐면 사실 지금 부자들이 쉽게 말해서 정책을 설계하고 있는데 어, 공평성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중서민도 여기에 참여해서 어, 같이 정책을 만들어야죠.
어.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부자들이 자기들 감세할 정책을 내놓으면 어떡해. 그래놓고 그걸 중산층을 위한 거라고 거짓말하면 어떡해.
네.
그 거짓말 한다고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만 이 얘기를 해주고 이 경제지들이 이걸 널리 알려야 되는데 절대 조용해요.
제가 보면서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이게 누굴 위한 건가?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항상 사람의 팔은 안으로 굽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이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요. 어, <laughs> 상속세와 그리고 뭐 보유, 보유세를, 종부세를 낮추고자 하는 성태훈 정책실장의 재산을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예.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처, 그 대통령실 정책실장입니다.
예, 아파트 세 채를 신고했는데요.
음.
전부 다 삼십억 원 이상이에요.
아.
예, 그리고 각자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본인과 배우자 그리고 모가 각자 집을 보유하고 있는 게요. 네, 그렇습니다.
다 종부세 대상이죠?
다 십이억 원 이상인데 저게 일 인이 보유하고 있으면 다주택자 중과가 돼요.
예.
근데 개별적으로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아하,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게 지금 시가가 아니고 저게 신고된 게 뭐냐면 현재가 공시지가거든요.
예.
그럼에도 십이억 원이 넘으니까 다 종부세 대상입니다.
예. 지금 기준이 십이억이죠, 종부세가.
그렇죠.
예.
그래서 부동산을 백억 원 이상 시가로 현재 가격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종부세를 인하해 주거나 폐지하면요.
예.
본인이 이득인 거예요. 또 하나요.
뭐, 예.
이분이 전체 자산이 현금성 자산만 사십억 원을 들고 있고 아파트, 그러니까 이게 집까지 합쳐서 거의 백억 원 이상의 자산을 갖고 있는데요.
예.
그 자녀, 자녀는요. 자녀는 천만 원밖에 자산이 없습니다.
아, 그럼 상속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laughs> 언젠가 상속이 되잖아요.
<laughs> 예.
그럼 상속세율을 낮춰주면 본인의 혜택인 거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되게 놀랐습니다. 이 재산 공개를 보고.
음. 예.
결국에는 예를 들어서 아니, 저희가 자산 많은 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하는 거 아니고 또 꼭 저, 꼭 저 이유 때문에 또 그 정책을 편다는 거는 아니지만, 예.
아니고요. 그럴 수 있죠. 대신 이건 알아야겠다.
예.
예를 들어서 상속세를 인하해주면 본인이 혜택을 본다.
그건 분명한 팩트죠.
그런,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종부세 최근에 어떤 법률안이 제안됐냐면요. 김은혜 의원이 국민의힘이 종부세 폐지 법률안을 제시했, 그러니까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발의했습니다.
발의자가 옆에 열, 열 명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중에서 대표 발의자가 김은혜 의원인데요.
예.
그래서 제가 또 김은혜 의원 자, 자산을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예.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그랬더니요.
상당하죠.
예, 부동산을 이백억 원 들고 있고요.
음.
현금성 자산만 오십오억 원 들고 있어요. 이분은요. 지금 가족이요. 종부세를 많이 내고 있을 거예요.
이미.
근데 폐지하면 누구한테 혜택입니까?
음.
전 바로 김은혜 의원한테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되죠, 당연히. 예.
돈을 안, 세금을 안 내니까.
예.
근데 이런 것들을 얘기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부도, 자기 때문에 부동산 폐지를 얘기한다고 전 믿지는 않, 않고 싶습니다.
오늘 주제 뭡니까?
어, 사실 약간 공부에 안 계신 동안 가장 큰 경제적 이슈는, 어, 정책 이슈는 세법과 관련된 이슈였어요.
예. 예.
그다음에 상속세하고 종부세였는데, 왜냐하면 지금 임박해 있거든요.
세법, 예. 상속세, 예.
그러니까 내년도 세수라든지 예산, 그렇죠.
세법 개정안, 어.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지금 뭐 정부에서나 아니면 언론에서나 가장 밀고 있는 건, 어, 상속세 완화해 줘야 된다.
그거 굉장히 집착하던데, 상속세.
그렇습니다.
이거 누가 대상입니까, 이게?
일단 정부에서 얘기하는 건 두 가지인데요.
예.
이 상속세가 중산층이다. 중산층.
거짓말. <laughs> 상속세 내려면 돈 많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저희, 저희가 한번 실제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저희 그 부모님 돌아가시고 저 상속세 안 냈거든요. <laughs> 낼 게 없더라고 보니까.
예, 못 내신 거죠.
<laughs> 못 낸 거죠.
<laughs> 내고 싶은데.
내고 싶어요.
예.
상속세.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나라에서 상속세를 신고한 인원은 만 팔천이백팔십이 명이고요.
만 명밖에 안 돼요?
네. 근데 만 팔천 명인데 그 총 상속 자산은 삼십구조 원입니다.
야.
예, 엄청나죠. 그다음에 자진납부세액이 육조 원 정도 돼서 실효세율이 십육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게 여러분 보셔야 되는데, 이게 어떤 식의 논리가 있냐면 만 팔천 명도 많다.
음.
또 하나 뭐냐면 앞으로 낼 사람이 많아질 거다.
어. 앞으로?
예, 이런 얘기를 하죠.
어떻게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제 대부분이 될 수도 있다.
어. 거짓말.
예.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가 뭐냐면, 오,
작년에 낸 사람이 만 명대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또 하나 논리가 뭐냐면 우리나라 상속세율이 높다.
세율이 높다.
예, 특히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인데요.
네.
오이시디 평균이 이십육 퍼센트예요.
음.
근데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상속세 실효세율이 아까 보신 것처럼 십육 퍼센트입니다. 이, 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냐면, 음, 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감액해 주는 것도 많고, 그리고 세 구, 구간별 누진세율이잖아요.
어. 아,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 십억 정도를 대-, 이, 상속받으면 세율이 사실 적은 거죠.
예. 어.
그래서 최고세율을 받는 상속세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받는 사람은 이천구백 명이에요.
얼마 안 된다, 진짜.
그렇죠.
예.
근데 오십 퍼센트가 높기 때문에 이 최고세율을 낮추자는 얘기예요.
어. 그런 거네.
예.
결국은 이천 명을 위한 거네.
예. 정확히는 이천구백 명입니다.
이천구백 명.
예.
이분들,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전 국민 중에 이제 이천구백 명, 삼천 명 정도는 이분들은 절반을 내야 된단 말이야. 내가 십, 삼십억을 받으면 십오억을 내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이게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충격이 크죠.
그래서 상속세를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대상자가 중산층이라, 중산층이어서가 아니라 이분들을 걱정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제가 고민이 좀 됐어요. 왜 이렇게 이 삼천 명을 위해서 최고세율을 자꾸 얘기하고 얘기할까?
예.
뭐 일단 얘기하는 게 가업승계 할 때 문제가 있다.
어. 가업승계. 어.
그런 건 예외 조항을 주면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삼천 명한테 결국엔 특혜를 주겠다는 건데 감세를 해서.
이 법을 추진하는 사람들이 거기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에, 그 <laughs> 그래서 예.
<laughs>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전 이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한 명씩 늘려갈 예정입니다.
음.
지난번에는 정책실장과 국토부, 그러니까 국토위원 중 한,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 한 명을 제가 자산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부총리 재산 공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어. 어.
최상목 부총리인데요.
어허.
최상목 부총리의 재산 공개를 해보면, 아, 일단 부동산이 공시지가로 이십일억 원을 들고 있고요.
예.
현금성 자산이 거의 삼십억 원입니다.
예.
그래서 전체 자산이 뭐 부채 빼고 사십억 원이 넘어서 만약에 상속이 이루어지면 지금 사-, 나중에라도 그러면은 최고세율을 적용받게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런 해당되는 분들이 이 법을 추진하지 해당이 안 되는데 누가 이 법을 추진합니까?
네.
자기가 낼 것도 아닌데 누가 관심 있어요? <laughs> 자기가 낼 거니까 관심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상속세라든지 종부세를 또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성태훈 정책실장의 재산을 공개를 한번 보면 재산이 조금 더 더 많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좀 강도가 센 것 같아요. 발언에.
이런 분들이 추진하는 거 아니에요? 정책시장이나 이런 분들이.
그렇습니다.
다 자기가 해당되는구만. <laughs> 그러면 내가 해당됩니다라고 해야지. 왜 중산층을 끌어들여. 우리나라 중산층이 전, 그러면 작년에 삼천 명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laughs> 우리나라 중산층이 삼천 명밖에 안 돼?
공장장님은 근데 흥미로운 지점이요.
예.
어, 저희가 문재인 정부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부동산 가격 폭등되면서 종부세 강화하고 규제를 강화하잖아요.
예.
그때 예를 들어서 공직자들의 재산 공개를 하면서 다주택자들이나 아니면 투자로 집을 어떻게 보유하거나 이런 분들의 언론의 지탄이라든지 여론이 엄청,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그렇지. 엄청났죠?
다주택자라든지 집을 투자 목적으로 갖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규제책을 내요.
예.
이건 욕 엄청 먹어요.
어.
근데 지금은요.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상속세를 완화해 준다는데 욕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꾸로네.
흥미롭죠? 어.
<laughs> 당시에는 내가 다주택이야.
네. 네.
그런데 내가 속한 이 정치 집단이 그 규제책을 내.
그렇죠.
근데 공격을 했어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 그런 입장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개인적 이익을 그렇게 고려 안 하고 세금 더 많이 나겠다는 정책을 하니까 어쩌면 박수 쳐줄 수도 있죠.
어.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그런 정책을 추진하면서 너는 왜 집이 세 채야? 집 팔아.
그리고 너는 왜 투자 목적으로 집을 한 채 샀어?
이렇게 공격했죠.
무주택자 한 채 샀는데도 그런 공격을 했죠.
음.
근데 지금은요, 재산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감면, 세액을 감면해 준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엔 그런 거잖아요.
자기 세금을 덜 내게 하는 정책을 추진하면 그러면 물어봐야 되지. 당신 세금 덜 내려고 지금 국가 정책을 이렇게 끌고 가는 거 아니요?
물어볼 수 있죠. 근데 아무도 안 물어봅니다.
물어봐야죠. 어, 이거 예리한 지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는 애널리스트를 오래 했는데 저희가 주식 분석을 하고 기업을 추천할 때는 뒤에 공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 주식을 사, 보유하고 있거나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어. 음.
사실 이거 해야 된다.
그렇지.
네.
<laughs> 그러네. 만약에 상속세를 추진하는 정책실장은 제가 바로 그 상속세 개정되면 적용받을 사람입니다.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가로치고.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종부세가 인하되면 제가 지금 종부세를 이삼백만 원 내고 있는데 제가 이제는 안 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공시지가 십이억이 넘는 아파트를 두 채를 들고 있거든요.
이 세법 개정안은 가장 먼저 제가 혜택을 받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걸 추진합니다까지는 안 해도 돼요. 하지만 최소한 제가 먼저 이 혜택을 받습니다. 이건 알려줘야지.
그렇죠. 그래서 방송에 나오면 이 밑에다가 강남 아파트 두 채 보유, 그 다음에 현금 사십억 보유 이렇게 해야죠.
<laughs> 저는, 저는 실효세율 오십 퍼센트 적용 대상이라서 이거 감면해주면 십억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Thank you. <laughs> 가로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laughs> 근데 이 사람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자기들 세금 덜 내려고 법안을 만드는데 음. 거기다가 그렇게 하면은 욕먹으니까 중산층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다가 중산층과 꼭 서민이 들어갑니다. 아니 실효세율 오십 퍼센트 적용받는 사람이 이천구백만 원인데 이천구백 명인데 어떻게 거기 서민이 들어갑니까?
우리나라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 논리대로면 우리나라 중산층은 작년에 삼천 명이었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근데 정, 경제지들이 그냥 실어줘 이거를.
네, 그렇습니다.
비판하지 않고.
네.
이야.
음.
참, 근데 이렇게 누군가가 덜 내잖아요? 그럼 세수가 부족해가지고 누가 더 내야 돼요.
네. 이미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누군가 세, 말씀하신 것처럼 누군가 세금을 덜 내면 누군가 세금을 많이 내야 돼요.
그렇죠.
즉 부자가 덜 내면 중서민들이 세금을 더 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논의들이 있냐면 부가세를 올려야 된다.
<laughs> 부자는 감세하고 그 나머지는 증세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공교로운 지점이 뭐냐면요. 부자들은요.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그 사람들은 전문가도 쓰죠.
그렇죠. 본인, 이거 본인들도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중서민들은 자기 세, 우리들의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안 하고 그냥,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여요.
노력을 하려면 사람을 고용해야 되고 돈을 써야 되잖아요.
저를 고용해 주십시오. <laughs> 제가, 제가 그 세금 낮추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부가세 올리는 거 반대하고요. 그리고 소득세도 그럼 낮춰달라고요. 지금 상속세를 낮추고, 낮춰야 되는 기반이 뭐가 있냐면 자산 가격이 올라서 낮춘대요.
예. 예. 어.
네. 그러면 소득도 올라갔잖아요.
예.
그럼 소득세도 낮춰주세요. 아니, 그래서 저는, 어, 최소한 언론이나 전문가들이 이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예.
어, 그들이 얼-, 그러니까 또 하나 뭐냐면 사실 지금 부자들이 쉽게 말해서 정책을 설계하고 있는데, 어, 공평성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중서민도 여기에 참여해서, 어, 같이 정책을 만들어야죠.
어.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부자들이 자기들 감세할 정책을 내놓으면 어떡해. 그래놓고 그걸 중산층을 위한 거라고 거짓말하면 어떡해.
네.
그 거짓말 한다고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만 이 얘기를 해주고 이 경제지들이 이걸 널리 알려야 되는데 절대 조용해요.
그 한때는 막 다주택제도 엄청 얘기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반대 경우였는데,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